이렇게 이제 떴으면 이 잔 실들을 마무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늘을 보시면 이제 실이 두껍기 때문에 약간 두꺼운 돗바늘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실을 바늘에 꽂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이렇게 편물에 보면 이제 조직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요 사이로 쑥 집어 넣어 주세요. 그냥 이렇게 적당히 집어 넣어 주시면 이 실이 빠져서 뭐 중간에 막 못 쓰거나 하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 여기도 이쪽에 이렇게 조직에 실이 보이시죠? 여기 코바늘 뜬 자리에 끼워 넣어 주시면 실이 풀리지 않고 쓰실 수 있습니다. 마무리는 항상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